안녕하세요. 이번 스쿼드는 성장하는 토트넘 삼백오십억에서 천억까지입니다. 우선 삼백오십억 스쿼드입니다. 여기서 차근차근 금액을 올리면서 스쿼드를 만들 거고요. 피파에서 벤탄쿠르는 아시겠지만 애매한 카드입니다. 특성 케미용으로 넣은 카드이니 참고하시고요. 우선은 여기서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사백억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십일 챔이 곧 생성 제한 되니 이십일 챔 포인트 육 화를 먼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액대를 고려했을 때 이제는 수비가 좀 튼튼하다 생각할 수 있겠고요. 이제 위쪽으로 올릴 거예요. 오백억 스쿼드입니다. 벤탄쿠르를 칠 카로 올렸고 좌측 풀백을 육 카로 올렸어요. 벤탄쿠르는 돈값을 못하는 카드지만 그래도 최소한 투자는 해줘야 균형이 잡힌다고 생각해요. 그 다음 육백억 스쿼드는 손흥민을 육 화로 올리면서 만들었어요. 이후에 육백오십억 스쿼드는 클룹셉스키를 강화 등급을 사 카로 올렸습니다. 그 다음 칠백억 스쿼드는 케인을 유로 시즌 오 카로 올렸어요. 이제 급여가 남네요. 그 다음에는 금액대가 쫙 올라요. 천억이고요. 여기서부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일 화는 로메로와 골키퍼의 급여를 쓰는 것이고요. 이 화는 로메로와 좌측 풀백의 급여를 쓰는 것이에요. 우선 일 안이에요. 로메로도 시즌이 바뀌고 골키퍼도 토트넘 미패는 아니지만 이제는 미패가 생겼죠. 이게 일 안이고요. 이 안이에요. 데이비스는 속력이 좀 느려요. 수비력은 준수하지만요. 빠른 풀백을 원하시면 레길론을 선택할 수 있죠. 이게 이 안입니다. 이렇게 토트넘 삼백오십억에서 천억까지를 봤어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시청 감사합니다.